저 같은 경우는 외국에 갔을 때 같은 가게를 하루에 막 두 번씩도 가고 계속 가는데 여기도 지금 두 번째 오다 보니까 우리를 알아보고 엄청 친절하네. 여기가 그 푸켓의 니키스 핸들러 바. 저는 외국에 오면은 그 나라의 소스들을 다 먹어보는 걸 좋아합니다. 엄청 맛있는 간장이네. 병 오프너인데 느낌이 있어. 사고 싶다. 하이네켄 5병에 12,000원 밖에 안 합니다. Can I buy this?
We sold out for now. Yeah.
How much is
We sell 300 baht for yeah.
300 baht?
Guy, <laughs> that's you make same same anybody. You said, can I have? No. I say I don't see.
잠깐만, 나 안 보고 있었는데 커버 어디 갔어? 여기 그 초보 서버 한 명이 있는데 무슨 결벽증 있나봐. 아니 내가 괜찮다는데 자꾸 청소를 왜 하는 거야? 포크랑 나이프 다 바꿔주고, 아니 다 좋은데 먹던 거를 갖고 가면 어떡해. <laughs> 하여튼 여기는 굉장히 여러분들 추천합니다. 치킨 wing. 저는 옛날에 한 3주 동안 매일매일 하루도 안 쉬고 치킨을 먹은 적이 있었어요. 후추를 뿌리고 소금을 찍어 먹어도 되는데 여기는 그래도 Thailand니까 핫소스를 막 뿌려. 맛있지? Salt도 한번 뿌려보자. 아니 여기 진짜 웃긴 게, 아니 내가 이걸 먹고 있는데 여기 종업원 중에 아까도 얘기했지만 결벽증 있는 분이 있어. 앞접시를 가져갔어 다. 내가 손으로 먹으니까 앞접시를 다 가져갔어. 다 가져갔어. 결벽증이야. 너 먹어라. 안 먹어 나. 씨.
And I kiss your eyes and thank God we're together. I just want to stay with you in this moment forever, forever and ever.
태국 사람이야. 태국 사람이었어.